칼, 칼이 안 닿아도 뒤져.
몇 턴 걸린 것 오케이.
그리고 아무 밑에 검사. 그리고 우측에 오빠 실망 쫓아요. 아무 밑에, 아무 밑에 있어. 턴 찍어줄게.
일단 넣어놨어.
턴 찍어줄게. 나이스.
아무 넣고, 아무 걸어놓고.
가버려. 다이 다이 다이.
다이.
그러면 눈치채.
뒤에 공기는 사람 바로 배를 해.
예, 아, 여기 텔도 되니까.
밑으로 내려오자. 밑으로 내려오자. 한 손 감아주자.
예.
다음 조시커. 지 열두 시 조시커. 턴 찍었어. 붙어줘.
칼이 안
턴, 턴, 턴,
다이 다이 다이.
뭐야?
자, 가비.
턴만.
바로 조민범.
밑에 조인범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또 조시커 들어왔다. 들어왔다. 조시커 지 왼쪽에. 턴 찍었어. 지 아래.
아무 들어왔다.
다이. 몇
자, 촉촉이. 아니, 하악이.
하악이 빠졌어.
다시.
됐어 됐어.
이 오크공수 이런 애들 잡.
촉촉이 받고. 오빠 뭐해?
밑에 왼쪽에 골 공겼어.
오빠 뭐해?
하악이.
오케이.
지 왼쪽 하악이 턴까지. 다이 다이 다이.
뒤져라.
턴 찍었어. 트리 좀. 오빠 뭐해 한번 보내자. 대패 나이스 대패.
까지?
다이. 아래 공겼어.
촉촉이 봤어? 촉촉이 봤어? 촉촉이 아무 넣는 중.
에 빠지고.
오케이. 고인범.
인보이 물게. 헬마크 다른 거 빠졌어요. 쟤.
아.
다시 G 열두 시 오빠 모에 꼭 턴 찍었어.
아니.
G 열두 시 다이 다이 다이.
아마 들어갔고, 아마 들어갔고, 아마 들어갔고. 그렇지.
포세이돈 말자.
응.
포세이돈 말자. G 아래 바로 왼쪽 하피로.
저 하나 목적하면 일단
바로 왼쪽 하피로. 아니다, 우측에 돈다. 일단 도는 거 볼게요. 검사.
아씨.
왼쪽에 조시커. 조시커 이어줄게.
아,
턴 들어갔다. 다이.
네, 합. 마요 잘해. 마요가 딥이 안 붙네.
오빠 최고.
삼 번 조심, 삼 번 조심.
오, 오빠 최고. 끄댕이 좀. G 한시 쪽 오빠 최고. 대패 걸린 거 스턴까지 들어갔다.
잡아놔.
확인.
그렇지.
나이스. 땅 가치가 너무 차이나서.
자비가 없고요.
그러면서 해고공수를 찍혔는데 제가 이어주면 갔지요. 이건.
나이스.
주행님 다이를 한번 찍어봐요. 일단 모일게 모일게 모일게. 아래 촉촉이 깼어. 촉촉이 탄동거 모아줘 따이 모아줘 따이 모아줘 따이. 뒤져 이 퇴 퇴 이 자식아.
대충 찍었어.
에
멍 때려 죽을 뻔했네.
십이 쪽. 왼쪽, 왼쪽 조심하세요, 거기.
안에 공긴 거
들어가.
상대패까지.
합, 합, 아우.
갔지 지.
아, 뭐, 존나 많아.
가운데 짐승 찍어볼게요. 짐승
밑에 밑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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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찍었어. 짐승 찍었는데 이.
오케이, 다이.
다시.
아, 고, G 아래.
암호 들어왔어. 데리고.
까비.
씨발. 기세 꺾어, 이거. 형님.
지휘 보고 따라와 줄게.
네, 오, 왼쪽에 요즘 해고공수 찍을게.
와.
찍었다. 해고공수 G 아래. 다이, 다이.
아이.
와.
검사. 아, 이거 안 찍혔어. 요정 한번 찍어봐.
야, 뺄, 뺄게, 뺄게, 뺄게. 왼쪽에 포세이도 한번 봐.
고.
프리픽.
다시 검사로. G 열한 시. 턴 돌았다. G 열한 시. 대표까지 나이스. 다이.
까비.
잡아, 잡아. 오빠 살려. 아, 안 찍혔어요. 오빠 살려 껴있는데 G 열한 시 쪽, G 열한 시. 밑에 오쿠궁 한번 찍을게. 찍었다. G 아래. 오쿠궁수. 다이.
나이스.
퇴 이 자식아. 퇴 이 자식아. 퇴 이 자식아.
음.
와, 많다. 이거 요정 한번 찍어볼게.
가는 중, 가는 중.
오빠 찔러 바로. 가비.
빠지고. 찢었다.
그냥 맨 앞에 오빠기 들어오거든.
네 명밖에 없어. 네 명밖에 없어.
오빠기, 오빠기 들고 G 아래 오빠기 들고 다이 다이 다이.
기둘, 기둘 암호. 다이, 다이, 다이. 활 걸렸어. 빠질게, 지. 다시 빠지고. 앞에 뭐야 한번 찍어볼까?
어, 뭐야, 한번 가자.
한 방에.
고.
아홉 비. 빠지고, 빠지고.
아, 나도 삐. 다시 검사로. 검사 G 아래.
검사, 검사 왔다. 검사 찍었어.
다이 다이 다이.
검사 찍었어. 검사 찍었어. 저 포세이돈도 약하거든? 돌릴 수 한번 있으면 한번 돌려봐. 조시코 뒤에 따라간다. 지휘 뒤에.
감자 조시커 조시커 G 아래. G 다시 있는 거.
다이.
다이.
아이.
그다음 포세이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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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저 새끼 웃었어?
촉촉이 대패 걸린 거.
어.
나이스.
나이스 턴. 이 새끼 몇 번 죽어? 턴. 이 새끼 몇 번 죽어?
형님, 뭐 없나?
오빠 뭐해? 이 새끼 뭐해? 이 새끼 느리다. 찍어보자. 왼쪽에 검사, 검사, 가마. G 아홉 시, G 아홉 시.
어, 포테이토가 누구?
가비. 들어온 거, 하피. 턴 찍었다.
앞에 찍었다.
G 아홉 시. 꺼져, 꺼져.
버려. 조시커 투로.
조시커, G 열한 시 쪽. 턴 좋았고.
앞에 왔다. 아, 죽었는데.
다시. 위에 조인번 보자. G 열두 시.
조시커.
봤어. 찍었어. 암호.
턴까지.
다이.
꺼져버려.
오빠 찔러 이 새끼. 뭐, 막 들어오는데? 그래서 클릭 잘못했나 보다. 왼쪽에 조시커 들어와 있거든? 조시커 봐봐.
조시커 고. 아무, 아무 아래, 아무 아래.
암호 들어왔고.
턴 돌았다.
나이스 턴. 들어왔다, 이거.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들어왔다, 이거. 들어왔다, 이거. 다이.
뭐야 이거. 오빠 찔러. 턴 찍었어. 가라. 까위, 까위, 까위. 가운데 공긴다.
뒤에, 뒤에.
조시커. G 열두 시, G 열두 시.
조시커 보여?
조시커 투로 찍어놨어.
암호 밑에, 암호 밑에.
투로 계속 찍어놓음.
일단 계속 찍어줘.
찍었어. 디스 한 번만. 따이.
다이.
아이.
그다음.